아, 비가 오네. 여행 가는 날. 날씨 진짜 제대로 잡았다. 안녕하세요. 3시 버스가 있더라고. 잘하면 탈 수도 있겠다. 나 이런 터미널 처음 봐. 엄청 조그마구나 이거.
아, 이거 터미널이야?
<laughs>
나는 여기 그냥 그 버스 정류장인 줄 알았어.
보세요. 그 서산
차 잡아놓고 오세요. 빨리 가서.
차?
차 떠나잖아요.
차 잠깐만, 일단 간 거 같은데?
차 없어요?
네.
네, 방금 간 거 같아요.
4시 40분이요?
네네, 다음 시간으로 주세요.
서산 4시 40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5분만 되지 뭐.
진짜 딱 5분. 와, 아깝다.
아, 일찍 나왔으면 아, 괜찮아 뭐. 1시간 40분 기다리면 되지 뭐.
커피나 한잔 하자.
어.
딱 3시에 떠나네. 지금 3시 1분인데. 아, 진짜 아깝다.
어. 수박하자. 오빠 쿠폰 있어.
수박 쿠폰 있어.
오.
엄마가 줬어. 오빠 김밥 하나 사올게. 가면서 배고플 수가 있기 때문에. 들고.
다행이다. <laughs> 출발 전에 비행기 쳤으니까. 빨리 빨리. 안양역. 아, 여기, 나 여기 와봤어.
언제?
그때 나 혼자 친구 만나러 갔는데 밤에 왔잖아. 안양역. 기억났어.
저기 스타벅스 큰 데 있네. 저기는 자리 있었을 텐데.
어, 내일 시작했어.
뭐, 서산.
청주, 안양.
이건 태안인데? 잠깐만.
아직 안 왔나 보다.
아, 이거 타면 되네.
소설. 마지막에 어송.
거기까지 가면 안 되는 거고.
<laughs> 갈 수도 있어.
그럼 잘못된 목적지로 가는 거고. 아, 여기 끝이네. 자리가 좋지 않네.
서산 1시간 반 후에 만나봅시다.
옆에 탁 트인 바다 좀 봐.
물 없는데? 물 어디 갔어?
지금 물 빠졌나? 여기는 뻘이라 서해는.
어, 근데 뻘이라 갯벌 체험할 수 있으니까 좋아.
기대했잖아, 갯벌체험.
어, 나 바지락 한 20kg 잡고 올 거야. <laughs>
후.
화장실 있으면 오빠 빨리 하고 가.
오줌 너무 매렵다.
성아님이 데리러 오셨을 텐데.
아, 여기.
저기 계시네. 형님.
아까 온 거 맞네, 안양버스.
맞아요.
근데 안 하죠? <laughs>
일단 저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너무 오래 참아갖고.
네, 그래요. 짐 줘.
네.
오빠 빨리 갔다 와.
랑이 안 가도 돼? 와, 질 뻔했다. 잘 지내셨죠, 형님?
네.
여기 근데 택시가 왜 이렇게 많아요?
지방이라 버스가 노선이 많이 없으니까.
네. 아, 거의 대부분 택시 타고 다니는구나, 여기는 이동할 때.
그리고 지방이라 좀 비싸요, 이 택시비도.
아, 그래요? 오, 왜 넘어졌어? 아, 조심해야지. 아, 잘 지냈어요? 아, 한국 좋아요? <laughs> 그러니까.
너무 늦었어. 뭐 일단 예약은 해놨고.
네. 저희 계획 많이 거의 안 짜다시피 하고 왔어요.
사고 다발 지역.
또 비 오는 거죠, 이거?
네.
자, 날씨 훌륭한 날로 잘 잡았다, 진짜. 경환이.
내일까지 온다 그러던데, 비.
햇반하고 소주 좀 사면 된다고요?
소주 3개를 냉동실에서 꺼냈는데 더 갖고 올라 내가 엄마한테 제재당했지.
아, 세 개면 많은데?
좀만 처먹으라고.
저희 둘이 먹을 거잖아요, 거의.
예. 네. 잠깐만, 저 조카 해 떠오면 조카도 데리고 와서 같이 먹을까?
전 상관없어요.
소주를 좀 더 사야 될까?
처음처럼?
처음처럼도 괜찮고 참 집에 넣은 게 뭐지? 진로 같은데? 골고루 먹고 뭐. 두 개 더 사보고.
골고루? 맥주 있어요? 맥주 그럼 하나만 살게요. 그리고 햇반? 3개?
이 여자 조금만 먹으니까 나는 안 먹.
바라 현미밥인데?
잘못 샀나?
바라 현미밥 말고 이거 언제나 맛있는 집밥. 아, 오뚜기밥 3개 그냥 이거? 4개?
홈이 <laughs> 귀엽다.
응? 그러니까. 아, 이거 갯벌 이런 데 가는 거 용품들.
다 있네.
응, 프레쉬.
오빠 김밥 혼자 먹었어. 맛있게 먹었어.
BBQ?
와. 아, BBQ 근데 너무 어디서나 먹을 수 있는 거라서. 이거 미쳤다 진짜. 어떡하죠?
어떻게
아니, 점점 세지는데 비가 왜 이러는 거야? 어, 왜 천둥 번개까지 친다.
잠시 낮은 중.
오, 예쁜데요 여기?
괜찮네.
안녕하세요. 비가 너무 많이 오네요. 그러게요, 갑자기. 비가 조금만 왔으면 좀 운치 있게 먹을 수 있는데.
경치는 좋은데.
와, 신발 다 젖음요. 장난 아니다 진짜 이거. 아, 이거 다 체험할 수 있구나. 오!
어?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B동 101호 오늘 예약했는데.
유노조 펜션 맞죠? 조성아요.
아, 106호예요?
아.
저기서 바깥에서 먹는 거죠?
테라스인데 지금 비 와서 식사는 저쪽에서 하시고 저쪽 테라스는 비가 안 오거든요.
아,
감사합니다.
다 오셨어요?
예.
네네.
근데 비 와서 못 들어오고 있어.
와, 이거 낭패인데?
좁아서 내부는 못 하죠.
예.
일단 그러면은 다른 데 비 안 맞는 데서 바베큐 할 수 있는 곳에서 거기서 먹고.
아까 거기 드시던데. 여름장만 왔어도.
다행히 조금씩 줄어들긴 하네요. 근데 여기 방이 하나라서.
둘이 여기서 자. 우린 여기 있어 자면 돼.
아니, 남자 둘이 바꿔서 자면 되죠.
둘이서 저기서 자야지 편하지. 둘이서.
일단 보고 그러면.
이불도 있네 다.
네. 뭔가 감옥방처럼. <laughs> 조심 조심, 미끄러워요. 일단 짐만 대충 풀고.
갑시다.
네. 아, 여기 확실히 넓네.
여기가 저기가 없어서 그런가 보다.
어떤 거요?
방이 작아. 그 대신 베란다가 크고.
그러니까 베란다 같으네.
그냥 방도 이거 여기도 달라 그럴까? 그 104호에서 자도 되죠? 청소요. 자면서 문지르죠 뭐. 아, 그래? 이불이요?
아, 이건 뭐예요?
갑오징어인데요.
네.
낚시 갔다 잡아온 거.
아, 직접 잡으신 거예요?
예.
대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고기 먼저 구울게요, 그러면.
예.
맛있게 익어간다.
아니 먹으면서 해.
커. 배고파서 안 되겠어. 춘환맨.
먹어.
냠.
와, 맛있겠다.
응. 뜨거. 그냥 먹어도 맛있대.
그때랑 똑같다. 꺼롱 샐럽에서 먹었던 그거.
아, 신선한 거? 이거 직접 잡으신 거래.
응.
맛있네. 이건 뭐예요?
갑오징어 쬐끄만 거 새끼인데.
오빠 먹어봐. 통으로 그냥 한 입 오지게. 오,
죽인다.
오, 크다.
대하가 커서 대하예요?
아니야.
그쵸?
아, 이거 대야?
대하. 이거 회 광어 우럭이요?
네.
이거 잡으신 거예요, 이것도?
아니, 그거는 오늘 못 잡죠.
아, 네.
일했는데.
<laughs>
자, 받으시오, 받으시오. 랑언니도 한잔 할래?
네, 저도 한잔 할게요.
오?
세게 세게 나오는데 오늘?
어, <laughs> 맞네.
두 분 다 캄보디아?
저 캄보디아 사람.
저 한국말 잘하죠?
하즈.
예.
한잔 한 잔.
한잔 하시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좋다.
이거 생선이.
지느러미인가요? 광어 지느러미?
그쵸, 그쵸. 지느러미 살.
제일 맛있는 부분이지.
이거보다 맛있어요.
이게 담백한 맛이 더해져 있어가지고 맛있을 거야, 아마.
음.
진수성찬인데 아주 늦게 먹는 게 아주 비는 <laughs> 먹으니까 끝이네.
그러니까.
밖에 나가서 차 대놓고 담배 피는 데까지 비 안 왔거든. 그리고 조금 있다가 막 몰아치는데, 아, 여기 오는데 더 오잖아, 막. 다 와서.
와, 미쳤다, 이거.
방바지 우리 올 때.
근데 이렇게 아까 전에 좀 짜증났는데 좀 이러니까 또 운치 있는데요? 그냥 다 먹고 하니까.
눈치 있어. 바람 불고 시원하고.
나옹이 다운?
일로와, 또 줄게.
배고팠나 보다.
사이즈는 배고픈 사이즈가 아닌데 지금. 잘 먹네요.
사이즈는 호랑이고 진짜로.
그러니까. 먹어. 야, 이것도 먹어라. 야, 오늘 너 뷔페다, 뷔페야. 랑아, 일어나야지. 밥 먹자. 어제 먹던 쭈꾸미.
조금이네.
진짜 해물라면이네요 이게. <laughs> 리얼이네. 맛있겠다.
요거 요런 거 포인트 잡아줘야 되는데.
진짜 많이 들어갔네요 이것저것. 네. 불기 전에 바로 먹어야 돼.
응. 어제 지금 딱. 응, 살아있어. 꼬들꼬들하죠. 여기서 더 끓이면 하얘지면 맛없어.
그러면은 완전 맛없지, 불어버리면.
진짜 컵라면 돼버려. 그럼 뭐서를 끓여. <laughs>
저는 컵라면은 물 붓고 좀 면 풀리면 바로 먹는데 그냥 과자처럼.
그래, 나도 그래요. 그때 아니면 맛이 없어. 면 맛을 아는 거야, 그 사람들은. 새우는 다 먹었네.
새우 맛있어요.
대야? 대야 진짜 맛있었어. 장난 아니었어. 응? 너 뭐야? 그거 먹는 거야? 와, 비 그치니까 볼 게 좀 많네 은근. 그지?
시원하고 예쁘다. 어제 밤에 오니까 하나도 안 보였어.
응. 여기 펜션도 나름 <laughs> 괜찮네. 예쁘게 지어놨네.
어. 아, 아쉽다. 물 안 내려가고.
지금 때가 아니야. 하루에 2번 물이 빠지더라고.
뭐해?
이거 <laughs>
아이! 나 싫어, 싫어. 오빠 밟았어?
뭐라고? 아니? 왜 있어?
아, 정말.
저기는 길이 끝나는 것 같다. 막힌 것 같은데.
어?
와, 이거 이쁜데?
돌이 예쁜데? 돌인 줄 아는 돌 아니네. 돌인가?
안녕하세요. 이 돌이에요? 이 하얀 것들은?
이거, 네.
이거요?
하얀 거. 네.
굴, 저기 돌에 굴이 붙어 있거든요.
아,
그 굴이 죽어서 씻겨서 이렇게 모이는 거예요.
네.
이 하얀 거 다 굴 껍질이.
와,
멀리서 보면 모래 같죠?
네, 모래인 줄 알아.
네. 예뻐요. 와, 이쁘다, 오빠.
너무 멋있다.
나 처음 봤다, 이런 거.
봐봐, 그 동해 바다 보고 이번 서해 바다 좀 봐봐.
물 좀 다르네.
다 이게 뻘이라서.
근데 여기 멋져. 이거 조그만, 또 생기네. 조그만 생긴 거. 몇 백 년 전에. 이거는 여기 있겠지? <laughs> 근데 계속 물 맞고, 맞고.
그렇지, 파도가.
야!
저거.
오. 우와! 이거 있다, 오빠. 이렇게 하면 꿀 있어요. 이게 찾았어요.
서해치고 물이 깨끗해, 그죠?
응.
여기 수영해도 되겠다.
하지 말라잖아.
아, 입수 금지였나?
누구 낚시하나 보다, 저기 저쪽으로.
그러니까요. 아, 절경이다. 소리 한번 질러도 되려나? 야! 오, 울리죠? 조금 울린다. <laughs> 이게 왜 만들어 놓은 거죠?
고기 잡히라고.
새우 애기 있어.
피자도 있겠지.
봐봐.
들어왔다가 못 나간 애들.
많아요.
있네. 망쟁이 새끼 같은 거.
우!
어?
<laughs>
오.
응, 하나도 안 놀랍죠? 저희 외로이 장군님이 하나 서 계시네, 저 끝에.
아, 드디어 보고 계시고 있어.
어제 못 봤던 이화? 여기가 이화라 했나요?
네, 이화.
손으로 그린 거라 했어요, 이게?
손으로?
그렇겠죠.
어우, 대단하네, 대단해.
어휴, 서산 번화가네요. 이거 드라이브 스루도 있고. 뭐?
엄마 뒷담.
안에 그럼 지금 어머니 아버님 다 계세요? 실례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애기, 애기야.
아,
아들, 왜 이렇게 얼굴이 해숙해졌어?
애기야. 이름이 미니요? 미니?
응. 왜 이렇게 얼굴이 왜 이렇게 빨개?
미니 안녕.
អូយមួយតាំងនៅទេនឹងស្អីនៅនេះខាងមែនអញ្ញាលេតាញ់តា
그렇게 보고 싶었어?
조금해. 누구 닮았어? 응? 조금해요? 예? 예? 손 좀 씻자.
아이, 오, 여기 귀엽다. 아빠 통 닮은 것 같은데. 아빠랑.
아들이래죠.
네.
잘 보이나요?
우루루 까꿍.
보이나? 어, 왜?
머리카락 없지 않네. 머리카락 있네요.
눈썹도 있어.
아니, 머리카락 눈썹 다 있는데 머리카락이 없다고 <laughs> 자라지 않는다고 어제부터. 어이구 포동포동하네. 네? 아직 말할 줄 몰라요? 가나다라 마바사 못 배웠어? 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화단 엄청 잘 깎아 놓으셨네.
내 스타일. 진짜 마음에 들어. 어머, 호랑이.
호랑이에요? 표범 아니에요? 표범? 호랑이인가?
표범 같은데 나도?
눈두덩이가 조금 <laughs> 잠깐만. 이 눈두덩이랑 닮았는데 이 눈두덩이.
이 도개비. 아니.
두꺼비, 두꺼비.
두꺼비.
근데 되게 집이 뭔가 고풍스럽다. 옛날 느낌의.
고급스럽고.
아니 애기라고 응애 이렇게 우네.
아, 우리는 응애 안 들려.
그래?
응아 들려.
아니 생각해보니까 우리 올 때 뭐라도 좀 사왔어야 되는데. 지금 하나 해놓을까?
캄보디아 언니야.
이 아가씨가? 아, 캄보디아야?
<laughs>
이렇게 봐. 아, 그렇구나.
저.
근데 우리 다이가 더 이쁘다.
아, 아니요. <laughs> 나이 더 많아요.
그렇지?
네.
어려서 그래.
네, 예뻐요.
아, 형 그 카톡 보시면은 제가 뭐 보냈거든요. 카톡 보시면은 여기 선물 확인해가지고.
왜 두 개야 또?
이 하나가 그 목도리고 하나가 그거 아이섀도우.
에이.
번호하고 받는 주소 입력해서 선물 수락하기 하면 되거든요.
에이. 좋겠네. 언니가 선물해 주는 거야.
<laughs>
자, 그 다음 코스는
해미읍성?
천주교의 성지.
와, 저 다 익었네.
수그렸어 다.
그러니까 벼는 익을수록 고개를 숙이잖아요. 되게 요새같이 생겼네요, 뭔가.
저기.
오.
저기 예수님이 이리 오너라 하고 있다야.
어.
예수님 맞나? 하나님인가?
하나님하고 예수님 똑같지 않나?
아야, 달라.
그 사람 없네.
여기도 좀 돌아볼 수가 있나 본데요? 아, 여기 있네. 랑아, 저기 초가집도 있다.
오!
저런 데 사진 찍어야 돼. 민속촌이네.
응.
<laughs> 할렐루야. 아,
아니, 누가 부른 게 아니라 이거 틀어놓은 거구나.
여기 노래하고 있는 줄 알았어요.
어쩐지 너무 CD를 씹어먹은 것처럼 노래를 잘하긴 하시더라.
멋져.
이름 없는 집.
이름이 없.
이름 하나 지어주죠 뭐. 토막골.
여기 숙소 아니지?
아, 숙소 아니고 해미읍성이라고 해가지고 여기 충청남도 지방에 옛날 군사시설 같은 거였나봐.
우리 아들 해미읍성 조기교육하러 왔어요.
모자만 한치 귀여운 거 쓰고 이놈. 응?
오! 오! 아,
연.
연. 꼬리 왜 이렇게 길어?
화총도 있고 다 있어. 무슨 전쟁터네 여기?
그러니까.
화물이 옷 아니야?
퍼즐 경찰.
아,
저런 초가집에선 저 엽으로 계산해야 되는 것 같은데요, 엽.
나도 한잔해와.
주모, 막걸리 하나 주소.
들고 뛰는 거다.
아,
덤벼라 그러고.
이거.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전진.
아유, 무기가 아주 강력했네.
이거 먼저 돌덩아리.
투석기잖아, 이거.
아, 진짜.
기억이 나네요, 옛날에.
예, 옛날 기억이 나네.
옛날엔 치열했는데 외놈들 많이 죽였는데.
<laughs> 아, 이거 죽창으로 내가 싸우느라 그때 힘들었는데.
오, 이게.
어우, 방법 쓰기 진짜 대박이야.
내가 예전에 주로 쓰던 놈이
사람 한장 거기 하고 왔어 지금.
이렇게 너 들어가 봐라.
문지기 문지기 문 열어주소.
이 사람들이 조국을 위해서 많이 일했던 사람들이.
기억이 나네요.
<laughs>
예전에 나라를 위해 싸우다가 투감됐던 기억이 나요. 기억이 나네, 기억이 나. 옛날에 탐관 오리에게 잡혀가지고 곤장을 맞았던 기억이 나네. 자꾸 전 잘못한 게 없습니다.
뚝, 뚝.
억울하옵니다.
그럼 여기 뚝.
이제 저거 한번 해보자.
오, 두 개 있다. 두 개짜리.
한국말도 안 쓰다 보니까 기억이 안 나. 이 이름이 뭐였는지도 기억이 안 나.
이거 오빠는 몰라서.
에헤이.
잠깐만, 이게는 근육 태우고 있어.
어림도 없다. 에헤이 에헤이. 뭐야, 오빠가 해볼게.
응.
그렇게 하는 게 아니야.
어.
뭐해 뭐해. 못해. 보여줄게 오빠가. 아, 이거 못하네.
또.
알아 이거?
이거 뭐지?
굴렁쇠. 시범 보여줄게.
어, 뭐야? 이거 저거 뭐야? 탈락!
뭔가 반대로 해야 될 것 같은데.
저거 뭐야?
아, 근데 먼저 보내고 하는 거 맞아.
아, 그래?
어. 아니지 아니지.
오!
아, 오빠 깨달았다.
오!
너 잘하죠?
오, 오빠 잘해! 오!
이리 오너라.
어, 이거 여기지.
땅 따랑 땅 따당 따당.
주모, 콜라 한 잔 네오이소.
싫은데요? 싫어하는 줄 알았어. <laughs> 깜짝 놀랐어.
나무 이파리 긁어다가 쌓아놓고 불 때는 거예요.
어.
아궁이 아궁이. 이제 해결됐지. 겨울에 옛날에 어떻게 살았는지.
이런 식으로 한 방식이 지금 보일러로 물 바닥에. 그러니까 이 여자가 집에 겨울에 어떡하니? 추워서 바닥 다 뜨겁다.
응.
방이든 마루든. 그런데 안 믿어 지금까지. 1시간 줄 서서 기다린 적이 있어.
어, 저
해미 호떡?
수년 전에.
거기 오늘 문 닫았다 그러더라고요. 호떡 하나 먹고 갈래?
그래?
아, 여기도 오늘 쉬는 날이네. 갑자기 화요일 날 다 쉬나 보다. 근데 여기가 뭐 호떡으로 유명한가?
그 백종원이 한 뒤로 그런 거예요.
또 있어요? 호떡집 저기?
네. 근데 거기 해미 호떡인가 거기만 뭐 마가린인가 버터인가? 그걸로 하고 이 집인데 왜 국화빵이지?
아,
호떡이 아니고?
단호박 슈크림. 이거 슈크림이 뭐예요?
아, 풀빵 안에 슈크림 들어가는 거예요?
아, 그 슈크림 3개만 주세요. 3개, 잠깐만, 4개. 4개는 얼마예요?
지금 슈크림은 3개밖에 안 남았어요.
아, 그래요? 어.
맛있어. 이거 붕어빵 같다.
아니,
하나씩 먹어. 세 개라며.
안 먹는데요.
안 먹는데요.
저버려 이거.
아, 이게 간월 호인가 보네. 와, 엄청 넓다.